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일 단원, 이 시간은 육십오 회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것, 뭐 공부하는지 아시겠죠? 자, 예수를 잘못 알고 잘못된 걸 구하러 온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난 시간에는 첫 번째로 민족 해방운동을 꿈꾸고 찾아왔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살펴봤죠. 자, 마지막 부분에 제가 드린 말씀 기억나시나요? 기독교의 주제는 세상 나라가 아니고 하늘의 나라라는 것. 우리 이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 이 시간에 이제 두 번째로 이백사십육 페이지를 보시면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니고데모와의 대화. 한쪽은 세상 나라 이야기하고 한 분은 하늘의 나라를 말씀하고 계시고, 이 두 개가 잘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로는 니고데모와의 대화. 니고데모와의 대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사실 니고데모가 당시에 요한복음 삼 장의 이야기인데요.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 일반인의 관점에서 보면 참 대단한 사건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예, 일반 서민이 아니고 이 사람은 공회 의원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신분에 있던 사람이죠. 자, 니고데모는 공회 의원으로서 상당히 높은 지위에 있던 사람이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는 찾아와서 정중하게 이런 말을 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이 절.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가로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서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라도 할 수가 없음이니이다. 참 고마운 말이죠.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입니다 라는 걸 인정해주고 있는 거죠. 당시 많은 유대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배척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예수님 찾아와서 예수님을 인정하는 고백을 한다는 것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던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의 고백 앞에서 예수님은 아, 그러냐고, 고맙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삼 장 삼 절로 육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가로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나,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라. 무슨 말씀일까요? 니고데모는 왜 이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난 당신을 인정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예수님은 그런 니고데모에게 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못 들어간다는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자, 우리는 항상 내 중심적으로 예수를 믿으면 안 돼요. 내 중심적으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예수를 믿으면 안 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저분은 누구신가? 그분에게 맞도록 내가 믿어야 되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내 식대로 믿어요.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난 이렇게 믿습니다. 그리고 안 되면 시험 들고 해주면 또 떠나버리고. 네. 자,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다. 니고데모는 이게 뭔 뜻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거듭나야 한다고 그럴 때 이 사람은 우리가 어떻게 어머니 태에 또 들어갔다가 두 번째 태어날 수 있습니까? 아주 지식인이지만 정말 답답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사람 역시 당시 제자들이나 일반 유대인들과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많은 지도자들이 로마와 결탁해서 권력을 부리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 사람은 나름대로 그들 속에 섞여 있지 않고 메시아에 대한 갈망과 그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메시아 왕국, 곧 자기와 자기들의 나라죠. 다윗 왕국 건설에 대해서 기대를 가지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능력과 기적을 보였죠. 이런 상황을 보고 들은 니고데모는 희망이 생겼어요. 이야, 저분이라면 그래, 내가 가서 해야 될 역할이 무엇인가 한번 만나 뵙자. 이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 고통스러운 이 백성들을 건져내기 위해서 저분이라면 능히 하실 수 있다. 그래, 가보자. 이래서 온 거예요. 이래서 뭐 영생이 어떻고 죄사함이 어떻고 이것 때문에 온 게 아니고요. 자, 그런데 주님은 니고데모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 영역, 아 그래, 날 인정해줘서 정말 고맙다. 그리고 이제 곧 다윗 왕국이 건설이 될 텐데 자네는 그 공회 의원들을 좀 어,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내 편이 될 사람들을 좀 물색해주게. 아, 뭐 이래야 되는데 예수님 전혀 그런 이야기하고 안 하시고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 참 이런 걸 가리켜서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나요? 동상, 이, 아, 이몽이라고 그러나요? 그 꿈을 서로 다르게 해석한다는 말이죠. 서로 다르게 해석한다는 그런 말 있잖아요. 아유, 갑자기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자, 어쨌든 대화의 주제가 지금 아, 동문서답이라고 하면 딱 좋겠네요. 동문서답, 동문서답, 동문서답. 자, 예수님 동쪽을 이야기하는데 이 사람 지금 서쪽 이야기하고 있고, 이 사람 서쪽 이야기하는데 예수님 동쪽 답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니고데모는 다윗 왕국의 건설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하늘의 나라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다윗의 왕국은 물로만 세례를 받아도 들어갈 수 있어요. 다윗의 왕국은 혈통으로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나라는 물로 세례받는다고 들어가는 곳이 아닙니다. 이 나라는 성령으로 그 영이 거듭나야, 다시 태어나야만 들어갈 수 있는 나라죠. 지금 예수님은 니고데모가 알고 싶어하는 것 다윗 왕국에 대해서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고 오직 예수님의 나라, 그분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내 나라는 거듭나야 들어갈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자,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로 십칠 절은 뒤 이어서 계속해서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설명을 합니다. 다윗 왕국 건설을 위해서 온 게 아니고 난 이러이러한 일을 위해서 온 거다라는 말씀을 하죠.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이 말씀을 보면 그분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건 영생이죠. 영원한 나라, 영원한 몸, 영원한 기업, 영원한 삶이죠. 그러므로 니고데모가 주님께 와서 구해야 할 것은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왔어야 되는 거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는 지금 영생이 아닌 세상 나라를 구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늘에서 왔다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세상에 온 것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나도 들리기 위해서 왔다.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분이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언지를 바로 알고 그걸 구하기 위해서 주님께 오고 있나요? 아니면 니고데모처럼 또 당시에 많은 사람들처럼 세상 나라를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 오고 있나요?
물론 예수님은 이 땅의 것 다 주십니다. 왜? 이 땅의 것도 그분이 주인이시기 때문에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 필요한 것이니까요. 그러나 근본적 목적, 이 세상 것은 다 지나가는 것들 아닙니까? 마침내는 우리가 얻어야 될 것은 영생, 영원한 나라죠. 자, 여러분, 어, 그분이 주시고자 하는 것을 우리는 바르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세상 나라의 것들만을 구하고 있다면 우리도 어느 날인가 세상 것 줘도 주님 떠나고 안 주면 안 준다고 원망하면서 떠나버리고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가요? 영, 인간에게 정말 중요한 것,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분들에게는 정말 뭐가 필요합니까? 만약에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영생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정말 필요한 것. 왜? 인생을 살아보니까 세상의 것들은 먹고 마시고 할 것들은 하나님이 다 때를 따라 주세요. 근데 이건 지나가 버려요. 먹으면 그 다음날 화장실에 가서 또 쏟아내고 그 다음에 또 먹고 그리고 다 지나가는 거예요. 결국 마지막에는, 마지막 문턱에는 뭐가 남아요? 세상의 것들이 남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 그게 남는 거예요. 거기 갈 거냐 못 갈 거냐. 아, 우리나라의 대기업인 삼성을 일으켰던 이병철 회장님께서 세상을 떠나시기 전에 어느 신부님에게 질문 스물네 가지를 써서 보냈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근데 그분이 마지막에 물어봤던 것은 사업을 어떻게 키워갈 수 있겠느냐, 이걸 물어본 게 아니에요. 죽음 이후에 뭐가 있느냐, 죽음이라는 게 뭐냐, 영생이라는 게 뭐냐, 하나님 계시냐, 부자는 지옥 간다는데 사실이냐. 마지막에 남는 건 그런 문제만 남아요. 이게 인간의 근본이에요. 다윗왕국 건설이 되면 뭐 하겠어요? 다윗왕국 건설된다고 베드로가, 니고데모가 지금까지 살아있겠습니까? 그게 이루어진다고 해서 약육강식이 사라지고 사람들의 눈에서 눈물이 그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결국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다윗왕국 건설하지 않고 그분의 나라를 알려주시고 그 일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던 것이죠. 그 나라에서만이 우리의 눈물이 그치게 하고 인간이 꿈꾸는 모든 것들이 그 나라에서만이 이루어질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야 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정말 우리가 꿈꾸는 영생의 나라, 영생, 우리의 꿈이 실현되는 것이 그분에게 있기 때문인 것이죠. 이것을 구하는 자들에게 주님은 이 땅의 것들도 때를 따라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